자, copy face 기능을 해볼 건데요. 이 Synchronous Modeling에 있는 자, Reuse의 copy face라고 하는 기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ynchronous Modeling에 자, Reuse 여기에 copy face가 있고요. Toolbar에도 있죠. Toolbar에도 copy face가 있어요. 자, copy face라고 하는 기능은 내가 선택한 면을 카피를 하는 기능입니다. 자, 이 면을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하나를 카피를 해서 자, distance로 X축 방향으로 해가지고 X축 방향으로 한 오십 밀리미터 정도 이동해서 카피를 하겠다. 오십 밀리미터 떨어진 지점에다가 이 face를 카피하겠다. Apply 하면 이렇게, 그죠? 선택한 면이 내가 선택한 면을 카피를 해가지고 여기 오십 밀리미터 떨어진 이 지점에다가 카피를 해놓은 거죠. 모션이라고 하는 이 옵션은 우리가 Move Object에서 했던 거기 때문에 굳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카피를 해주는 기능, 이게 copy face인데요. 여기에 보면 녹색 면이 있죠. 여기. 그죠? 컬러가 녹색인 face가 있는데 이 face를 카피를 해가지고 이쯤에다가 이 형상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 형상을 자, copy face에서 자, 이면, 이면, 이면을 선택을 해가지고 자, 방향은 X 마이너스 방향이 되겠죠. X 마이너스 방향으로 자, 화살표를 쭉 당겨 가지고 카피를 해보겠습니다. 대략 한 팔십 밀리미터 정도 지점에다가 이렇게 옮겨 가지고 오케이 하게 되면은 여기에 sheet body가 이렇게 하나 생성이 되죠. 그죠? Sheet body가 이 형상 그대로 이렇게 카피가 된 거죠. 카피가 되는데 이거 지우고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삭제하고 다시 copy face 해가지고 자, Leave Face에서 이게 선택한 다음에 Selection Rule에서 Leave Face 하면 이 형상이 leave 형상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선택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방향 X 마이너스 방향으로 해서 팔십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이동된 지점에다 카피를 할 건데 여기 보면 Paste Copied Face라고 있죠. 자, paste 붙여넣겠다는 얘기예요. 이걸 체크를 하고 OK 하면은 여기에 solid body의 형태로 여기 이렇게 합쳐지게 되죠.